루게릭병, ALS, 근위축 척삭경화증, 근위축 척색경화증, 근위축 축삭경화증, 근위축 축색경화증. 부작용 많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지연 효과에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에만 매달릴 것인가? 루게릭 리증시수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수탕, 루게릭 표증시수탕, 루게릭 대증시수탕의 늦춤뿐만 아니라 멈춤과 더불어 불가능했던 동작들이 가능해지는 되돌림을 선택할 것인가의 여부는 온전히 절실함과 열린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의 부작용은 인터넷만 검색해 보셔도 숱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효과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처치받는다는 전제하에 생존기간과 연관하여 이 개월에서 사 개월 연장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는 부작용은 많고 효과는 미미한데도 불구하고 루게릭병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는 검증되었다라는 맹목으로 매달리고 계십니다. 이와 달리 루게릭 리증시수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수탕, 루게릭 표증시수탕, 루게릭 대증시수탕은 간 수치가 좋아지고 신장 수치도 좋아지십니다. 루게릭 리증시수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수탕, 루게릭 표증시수탕, 루게릭 대증시수탕 효과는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신다는 전제하에 루게릭병이 늦춰지고 멈춰지면서 안 되었던 동, 불가능의 동작들이 차츰 되는 가능의 동작들로 되돌려집니다. 즉 루게릭 리증시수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수탕, 루게릭 표증시수탕, 루게릭 대증시수탕은 건강해지시면서 늦춤과 멈춤, 되돌림이 가능해지지만 루게릭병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는 검증되지 않았다라는 맹목으로 무시하고 계십니다. 부작용 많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지연의 효과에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에만 매달릴 것인가? 루게릭 리증시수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수탕, 루게릭 표증시수탕, 루게릭 대증시수탕의 늦춤뿐만 아니라 멈춤과 더불어 불가능했던 동작들이 가능해지는 되돌림을 선택할 것인가의 여부는 온전히 루게릭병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의 절실함과 열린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